안녕하십니까? 차승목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성경연구반 에이레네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이레네 성경연구반은요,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팔일 날 어, 처음 성경 공부 모임을 시작을 해서 어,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는 어, 성경 공부 모임입니다. 어, 저는 이 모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전도도 하고 양육도 했었는데요. 어, 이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조금씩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익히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히브리어 어, 샬롬과 같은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평화라는 의미를 갖지요. 어, 그런데 원래는 이 단어 자체는 그리스의 에, 평화의 여신을 뜻하는 어, 그런 단어였는데, 어, 성경 속에서 이 단어가 어, 평화라는 의미를 어, 갖게 되고 그 의미로 해석되게 되면서 어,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단어가 평화를 뜻한다, 샬롬과 같은 뜻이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좀 단순하진 않아요. 예, 샬롬처럼 굉장히 광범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 전쟁에 반대되는 평화, 그것을만을 의미하지는 않고요. 안식을 의미하기도 하고 건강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죄와 모든 허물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하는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인데요. 어, 제가 이 성경연구반을 어, 이렇게 에이레네라고 하는 이름을 짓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 크리스찬이 궁극적으로 도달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평화를 누리는 상태, 예, 바로 그 상태에 한번 도달해보자, 아, 그런 의미에서 에이레네라는 단어로 어, 성경, 성경연구반을 어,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어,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 굉장히 바쁘시죠. 그런데 에, 그 틈 속에서 짬짬이 시간을 내셔서 새벽 기도를 나가시기도 하고 큐티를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에, 좀 도움이 되는 제가 성경 해석 방법론을 좀, 음, 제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에이렌의 성경연구반 일 강입니다. 당신의 묵상과 큐티의 자리에 국어사전과 어플을 활용하자. 네. 굉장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에, 묵상하고 큐티하는 시간도 많이 부족한데 또 국어사전과 어플을 활용하자니 이게 또 뭔가 어, 생각하실 텐데요. 이 두 가지 툴만 가져도 굉장히 유용한 어, 많은 성경적인 의미들을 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어, 한번 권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제안을 하는 첫 번째 제안이죠. 여러분의 묵상과 큐티 이렇게 한번 바꿔주세요. 그래서 어, 말씀의 자리에 국어사전을 준비합시다. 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어, 꼭 국어사전 가지고 다니긴 무겁지요. 그래서 여러분 어플 중에 에, 네이버 사전 같은 어, 핸드폰 국어사전 어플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그거죠. 어, 내가 모르는 단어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단어의 의미, 국어사전적인 의미만이라도 좀 알고 넘어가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을 드리는 거죠. 그동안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상식 수준에서 또 익히 알고 있다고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큐티나 묵상을 할 때 이렇게 상식선에서 단어들을 그냥 놓치고 지나가게 되면 그 단어들이 갖는 굉장히 고유한 깊은 내용들을 우리가 캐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고 또 큐티하는 그 시간에 어, 될 수 있으면 성경 말씀 읽다가 모르는 단어, 내가 조금 의심이 간다, 이 의미를 확실하게 알고 있지는 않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렇게 국어사전이나 국어 어플을 통해서 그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어, 알아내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굉장히 여러분이 성경 해석에 도움이 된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 와닿지 않죠. 어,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 주기도문을 보시면 지금은 어, 구버전과 신버전이 있죠. 그런데 구버전 주기도문 맨 마지막 단에 보면 어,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개가 무슨 뜻이죠? 대개의 의미를 아십니까? 이 대개라는 단어의 뜻을 알고 계신 분이 의외로 굉장히 적어요. 그런데 이 대개라는 단어를 어, 그 단어의 뜻까지 찾아가면서 묵상하시고 큐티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어, 정말 드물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대개라는 단어의 뜻을 알게 되면 주기도문이 굉장히 새로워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드린 것처럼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보죠. 그래서 국어사전적인 의미를, 어, 의미로 우리 대개를 이렇게 찾아보면 이게 부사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뜻은 뭐, 뭐, 뭐가 되냐면 일의 큰 원칙으로 말하건대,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왜냐하면의 의미를 갖죠. 어, 영어를 봐도요, for가 접속사로 쓰여서 문장의 제일 앞에 나옵니다. 근데 이 for라는 단어가 접속사가 되면 왜냐하면의 의미를 갖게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어, 이 문장을 대개의 원래 뜻을 좀 풀이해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문장 자체가 주기도문의 모든 당위성을 밝히고 있는 문장이 돼버려요. 내가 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도록 기도해야 합니까? 내가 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까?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벌어서 양식을 얻었는데 내가 왜 이것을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고 그것을 또 감사해야 합니까? 왜냐하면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귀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양식이 내게로 오지 않고 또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어, 뭐랄까요, 창조물들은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권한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어야 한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모든 당위성을 밝히는 구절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대개라는 단어를 그냥 무심코 지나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주기도문 안에서 있는 깊은 뜻과 이해를 우리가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말씀 묵상하시고, 이게 바쁜 현대인의 삶 속에서 말씀 묵상하는 시간 내는 것도 힘들고 큐티하는 시간도 굉장히 힘든데 그 귀한 시간 속에서 성경 말씀을 읽어갈 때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어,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라도 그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한번 짚고 넘어가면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는 그 깊이가 조금 더 어, 더해질 줄 압니다. 아, 제가 아까 두 번째 제안 드린다 그랬잖아요. 음, 두 번째 제안은 이런 겁니다. 유교적인 성경 해석에서 자유하라. 왜 우리는 유교적인 성경 해석을 하고 있다고 제가 주장하는 걸까요? 네, 우리가 사용되는 이 모든 단어들, 온유, 감사, 겸손, 이런 모든 단어들이 사실은 유교가 정의 내린 단어들이에요. 제가 우리가 그 단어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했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과 우리가 알고 있는 유교적인 겸손은 분명히 간극이 있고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유교식으로 성경을 해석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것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어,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어, 아무리 바쁘고 또 바쁜 시간을 쪼개서 하는 큐티고 묵상이지만 성경 말씀 한 절만 띄워놓고 묵상하지 마시고 적어도 앞뒤 전후 문장의 문맥 속에서 어, 우리가 묵상과 큐티가 이루어져야만 어, 성경이 말하는 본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이것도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은 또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 네, 시편 삼십칠 편 보시면 어, 시편 삼십칠 편은 온유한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온유한 자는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어, 굉장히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온유한 자의 어떤 국어 사전적인 의미는 이런 거죠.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 다시 말해서 온유한 사람을 유교적인 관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시편 삼십칠 편에서 말하는 온유한 자가 과연 그런 걸까요? 자, 그래서 한번 일 절 한번 볼까요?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않는 자. 그래서 일 절에서 규정한 온유한 자, 성경이 말하는 온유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평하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않는 자. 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고 하나님께서 아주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삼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항상 성실한 자. 네. 하나님을 의뢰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또 선을 행하다 보면 지치는 일이 많지만 항상 선을 행하고 성실한 사람. 음, 이거는 성품이 아니죠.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사 절 말씀 한번 보시면 어, 사 절엔 온유한 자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고 마음의 소원을 맡기는 자. 어, 그렇게 돼 있네요. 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히 약속을 이루시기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 그러니까 시편 삼십칠 편이 정의하고 있는 온유한 자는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제가 표현을 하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 중에 마음이 좀 차가워요. 그리고 말도 좀 거칠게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면 그 약속을 이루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리고 참고 인내할 줄 알아요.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엔 이 사람이 온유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차갑고 냉정하고 그리고 말투도 거칠어서 온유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건 우리 사회가, 우리가 유교적인 관념으로 이루어진 대한민국 사회가 규정한 온유한 자지 성경 말씀이 말하고 있는 온유한 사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렇게 문맥을 전후 좌우에 있는 문맥을 이렇게 살펴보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면 어, 이것도 좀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실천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또 뭐 여러분들 말씀하시겠죠. 아, 내가 너무 바쁜데 말씀 묵상하는 거 이 한 절 탁 묵상하기도 어려운데 언제 성경책 다 찾아서 또 핸드폰으로 어플 찾아서 그 앞뒤 전후 문맥을 다 읽고 그렇게 정의를 내립니까? 그럴 시간이 없는데요. 그래요. 그럴 것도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어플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안드로이드 핸드폰인 경우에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바이블렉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구매를 하시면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만큼의 값어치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 바이블렉스의 장점은 뭐냐면요, 어, 성경 본문 해석 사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개역개정 성경과 개역 성경도 있지만 어, 성경 본문 해석 사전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성경 구절을 이렇게 찾아가시면은 어, 내가 모르는 단어를 이렇게 문장을 탁 클릭을 하면은 어, 그 단어의 뜻을 이렇게 찾아줍니다. 어, 그래서 어, 히브리어나 헬라어 원어의 의미를 이렇게 금방 찾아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후 문맥을 다 어, 이렇게 찾고 할 만한 시간이 없으시면 이런 어플을 조금 투자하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어, 어플을 통해서 온유한 자에 대한 규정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온유한 자, 아나우. 네. 그러니까 히브리어의 온유한 자의 원래 히브리 원어는 아나우가 되는 거죠. 가난한, 고통받는, 겸손한, 온유한, 이런 의미가 돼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 붉은 줄 쳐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 그러니까 어, 히브리어의 아나우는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가 아니라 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요, 시편 삼십칠 편은 이렇게 말을 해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된다. 악한 자들은 소멸하게 되어서 나중에 찾아봐도 없다. 바로 팔복에서 말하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했던 그 말씀 그대로를 풀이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유교적인 관점에서 들여다보고 알게 된 그 온유라는 단어를 그저 오늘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아, 온유하게 살아야지, 온유하게 살아야 그렇지, 땅을 기업으로 받지, 그래서 내 마음을 좀 따뜻하고 좀, 좀 더 사람들에게 부드러운 말을 쓰고 나는 그렇게 살아서 나 나름대로 되게 온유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받는다. 아, 근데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 온유하다고 평가를 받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온유하다고 평가받는 건 아닐 수 있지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 성경의 원어적인 의미를 아는 것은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묵상하실 때 에, 문맥을 좀 자세히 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어플이 요즘에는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꼭 어, 바이블렉스 말고도 다른 이런 원어적인 의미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 어플이나 컴퓨터 프로그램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활용하셔서 어, 내가 어, 유교적인 사고에 나도 모르게 내가 유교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유교적인 관념에서 성경 말씀을 들여다보고 있지는 않나 꼭 한번 되돌아보시고 말씀 묵상하는 시간에 정확하게 시간에 성경이 의미하는 의미로 나를 환원시켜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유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이 조금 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고로요, 이 바이블렉스라고 하는 이 성경 어플이 좋기는 한데 에, 글씨가 좀 많이 작습니다. 그래서 어, 눈이 어두운 분은 좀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게 에, 핸드폰에 따라서 글씨가 이렇게 겹치게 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 문제는 어, 개역 성경 개정 그걸 누르셔서 설정에 가셔서 글자 자간을 조정해 주시면 어, 그건 어느 정도 해소가 됩니다. 어, 젊은 사람들이 아마 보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알지 못하는 다른 어플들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기왕에 한 시간을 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 국어사전 그리고 이런 성경 어플 두 가지를 꼭 가지고 묵상하셔서 어, 성경이 말하는 정확한 의미를 묵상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더 올바른 모습으로 다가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